어떻게 하면 되는 거지? 어, 일단 들어가. 뭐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내가 얘를 운전하면 되는 건가 봐. 음... 일단 들어가. 일단 박아. 일단 박아. 펀치, 밟기, charge kick. 오케이. 밟기, charge kick. 이야, 이야, 이야. 밟기. 아, tutorial이구나 여기는. 오케이. What now? 열기. 그러면은 That's it. 그래서 주먹 발사. 파우. 주먹 회수. 다시. Nice! 아, Z 연료를 소모하고 회피 시전. hold하는 동시에 고속 이동. 오! 오, nice! 재밌다 이거. 오, 다시! 아, 어, 이, 네이노, 야, 밟아, 밟아, 밟아. 이, 킥, 킥, 파우. Nice! <laughs> 재밌다 이거. 재밌다. 이거 웬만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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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릭터만큼 센 것 같은데? 뚜시다시 뚜시뚜시. 두 번째 실전 통과하기. 근데 이거를 해야만 안 터진다는 것도 너무 웃기네. 이거 해, 이거 해야 된다고? 터지기 전에 이걸 어떻게 해야 된다고?
이 정도면은 그냥 그레이스가 이아스 사심 챙기려고 폭탄 설치해놓은 거 아니야? 펀치 도중 눌러 회전킥을 시전할 수 있다고? 펀치 도중에. 오! 세상에! 이런 말도 안 되는. 이야, 대박이다. 이야, 신박하다. 받아라! 파! 주먹 내리찍는 게 가장 센 것 같기는 해. 아, 패링도 할 수 있다고? 뭘 이렇게 디테일하게 잘 만들어놨어, 이벤트를. <laughs> 무슨 이벤트가 이렇게 디테일하게 잘 되겠어? 네. 또 한 번의 메카 실전은 훈련이 끝났다. 그레이스가 외부 조종석에 해치를 른다.
로프꾼, 조종석 내부는 어때? 적응할 만해? 숨쉬기 불편하진 않지?
잠깐!
<laughs> 그레이스 씨, 잠깐만요. 이 안은...
조종석의 산소 공급 설계에 결함이 있다고? 아, 시간이 너무 촉박해서 결함을 테스트할 틈이 없었네.
어? 벨 암살 시도하려는 거예요? 이 정도면?
아니요. 한꺼번에 너무 많은 질문을 하셔서 그래요.
아, 아, 아.
숨이 모자란다고요. 게다가 메카 안은 너무 시끄럽고요.
아하, 외부 조종석 문제가 아니구나. 아, 그럼 됐어.
그레이스 씨, 제 걱정부터 해주셔야 하는 거 아닌가요?
머릿속에서 시뮬레이션을 아흔일곱 번이나 돌려봤어. 하, 그 아이의 방어 프로그램이 자체적으로 외부 조종에 거부 반응을 보일 거라는 건 알고 있었지. 하지만 그건 아마 외부 조종에만 해당할 거야. 그렇다면 소리는 설마 내 예상보다 문제가 더 심각한 건가?
그레이스 씨의 추론이 맞아요. 이 소리는 절 반기는 소리 같은데요? 좀 과하게 반겨서 탈이지. 메카와 감응하는 순간부터 옛 문명의 디스코 음악을 재생하더니 통통 튀는 목소리로 환영합니다, 인류 파멸자님. 우주의 궁극적 비밀은 무엇일까요? 같은 말을 반복하더라고요.
네?
이거 혹시 신원을 확인하는 걸까요?
도대체 어떻게 프로그래밍이 되어 있길래 인류의 파멸자님이 나와요? 환영합니다, 인류의 파멸자님. 우주의 궁극적 비밀은 무엇일까요? 뭐, 무슨, 뭐 어떻게 프로그래밍을 한 거야?
원주인의 개인적인 취향일지도? 아이들에게 그런 음성 패치를 적용하는 경우가 가끔 있거든. 막 일을 시작했을 땐 사실 나도 그랬고.
그레이스 주인님?
어라, 루프군 그런 취향이었어?
아니에요, 그레이스 씨. 그냥 분위기 좀 띄워보려고 한 말이라고요.
<laughs> 알지, 알지. 그나저나 이 정도로 흥미로운 기체 디자인과 치밀한 프로그램 설계라니. 아, 이 아이의 주인은 분명 나처럼 특별한 미적 감각과 기술에 대한 열정을 가진 사람이었을 거야.
지금 스스로를 칭찬하시는 거예요?
대단하긴 해, 그레이스. 뭐야, 뭐야, 뭐야?
이제 그만 얌전히 계세요.
나 이런 웅나는 처음 들어보는데? 멀지 않은 곳에서 주연이 온몸이 황금색인 방부를 질질 끌고 힘겹게 이쪽으로 오고 있었다.
점장님, 이런 데서 만날 줄은 몰랐네요.
주연 씨, 지금 새로 얻은 방부를 길들이는 중인가요?
점장님도 참, 전 너무 바빠서 이 이상 일거리를 늘릴 수 없다고요.
아, 너무 귀엽다.
인간 함부로 이마를 부르지 마라. 이 몸은 인류의 파멸자. 으악! 그레이스가 황금 방부를 덥석 끌어안고 마구 쓰다듬는다.
장난꾸러기구나. 아, 그럼 널 쪼꼬미라고 부를게.
아이고, 잘못 걸렸어 너. 이, 이봐! 이봐, 이건 알아!
죄송하지만 저기 용의자한테서 조금만 떨어져 주시겠어요?
용의자? 이 쪼꼬미 말이야? 전기를 훔친 거야? 아니면 다른 방부를 괴롭히기라도 한 건가? 어, 이렇게 귀여운 녀석이 무슨 죄를 저질렀는데?
그럴 리가 없어.
공공질서 교란죄입니다. 상가를 활보하며 행인들의 관심을 끌었고 그 결과 두 시간 동안이나 도로교통이 마비됐죠.
네?
그래서 경찰서로 데려가 신문하는데 되려 큰 소리를 치는 거 있죠? 황금 본체를 찾는 계획을 저희가 방해했다나 뭐라나.
네? <laughs> 어서 내 황금 마시노 본체를 내놔라! 아니, 뭐라고요? 상가를 활보하며 행인들의 관심을 끌어가지고 도, 도로교통 마비된 게 죄예요? 그냥 황금색인 게 죄예요, 그러면? 거참.
황금 마시노라. 만화에나 나올 법한 이름이네.
쪼꼬마, 정말 회색이 아니라 황금색 메카를 잃어버린 게 맞아?
조금만.
당연히 황금색이지. 회색이 이 몸의 신분에 어울리겠어? 이거 지금 금도끼 줄까 은도끼 줄까요?
아쉽네. 난 네가 분명 그 아이의 주인일 줄 알았는데. 음, 하지만 그 아이는 칙칙한 회색이니까 아니겠지. 네가 말한 황금 마시노다운 패기는 전혀 찾아볼 수 없거든.
너 나를 놀리는 거냐 인간! 너희가 만든 조잡한 조종석까지 내가 다 봤는데!
조잡? 방금 내 작품이 조잡하다고 말한 거야?
Oh no you didn't.
쪼꼬마, 공동 망상장애는 제때 치료해야 해. 자, 누나가 고쳐줄게. 금방 끝날 거야. 하나도 안 아프다.
황금 방부가 뒷걸음질을 치더니 주연의 뒤로 숨어 그녀의 다리를 꽉 끌어안는다. 마녀 방부를 해체하는 마녀! 오지마! 내 예비기체가 바로 이 근처에 있어. 내가 본체만 찾으면 이 공사장을 쓸어버릴 거야. 그리고 인간도 모조리. 그러니까 날 화나게 하지 않는 게 좋을 거야.
불쌍한 친구네. 병증이 심각해.
어디서 많이 들어본 말 같은데 방부가 인간을 파멸시킨다니?
어디서 많이 들어본 말 같은데. 방부가 인간을 파멸시킨다니. 빌리가 말했던가?
용의자는 발언에 주의하세요. 뉴에리두 치안법 제백삼십이 조에 따르면 공공안전 위협죄의 최고 형량은 이십오 년입니다. 점장님, 그레이스 씨, 일단 이 녀석은 치안국으로 데려가겠습니다. 귀찮게 해드려서 정말 죄송합니다.
잠깐만요. 오히려 저희가 귀찮게 해드린 것 같은데요.
조연 뒤에 있던 황금 방부는 이미 사라지고 없었다. 문 쪽을 돌아보니 황금 방부가 재빠르게 두 다리를 놀려 도망치며 이쪽을 향해 소리치고 있었다. 이 몸은 반드시 돌아오겠다! 이 망상진 꼬마 녀석 어딘가 이상한 것 같단 말이지. 방금 전 일은 너무 이상했어요. 로프는 혹시 그 꼬마 녀석의 말이 전부 사실일 가능성은 없을까? 이렇게 말하는데 이상해 보일 수도 있겠지만 어쩐지 자꾸... 아유, 생각하지 마세요. 그런가? 됐다. 그만 생각할래. 시간이 촉박하니까 얼른 공동으로 가서 훈련을 계속하자. 자, 이거는 다음 이모 어, 요거 메카 비행 모듈로 바꾸라고? <gasps> 아, 아 날라날라 할 수 있구나. 금색 모듈 가면은. 세상에. 자, 너는 어떤 tutorial을 줄 생각이니? <gasps> Oh, like this? Oh, that's crazy. Oh, that's crazy. Wee! Wee!
막 콤보 스킬 같은 건 없나? 위, 아래, 위, 위, 아래 같은 거 하면은? 발로 차! 발로 차! 발로 차! 아, 피하는 속도가 좀 느리긴 하다. 아! 아! 어, 뒤로 바로 누르기 해도 바로는 안 오는데요? 이! 약간, 약간 한 박자 늦어. 안 되겠다. 안 돼. 따이다이 해. 따이다이 해. 파우! 아, 모르겠고 일단 일단 너 발로 맞아. 좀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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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스킬을 찍어야 바로 피해질 거예요. 아, 그래요? 업그레이드는 있습니다. 아하! 실전 통과하기. 이번엔 진짜 싸워야 되나봐. 탑재량이 남아있다는 게 무슨 뜻이야? 이거를 올려야 돼? 개조해야 돼? 어떤 걸 개조하는 게 좋지? 일반 펀치 개조할래. 나. 아, 다 개조할 수 있나 봐. 네버 마인드. 아, 아 얘들아, 나 바본가 봐. 그냥 다 개조할 수 있대. 나 멍충이인가 봐. 그럼 일단 출전할까? <gasps> 이제 나르는 것 봐. Oh my. I gotta fight you.
그레이스 씨가 준비하신 거예요?
엄청 예쁜 아이네. 하지만 난 처음 보는데? 로프꾼 조심해! 그다지 우호적이지 않은 모양이야.
저도 알아요.
아. 와다다다다다다다다.
로프꾼 조심해! 공격 패턴이 바뀌었어. 피해야 해!
어, 나 이거 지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어? 아, 이거 어떻게 피하는데? <laughs> 개사기인데요? 누가 뭘 하시는데? 누가 뭘 하시는데? 누가 뭘 하시는데? 어, 나한테 가까울 수가 있구나. 어구 세상에. 나도. 음, 파우. 어이, 힘들었다. 황금 메카의 엔진이 굉음을 냈다. <laughs> 거대한 추진력에 메카가 휘청거리고 그로 인해 자욱한 먼지가 피어올라 시야를 가렸다. 잠시 후 메카가 균형을 되찾고 주변을 또 다시 고요해졌다. 메카 시험 주행에.
메카 시험 주행에 이런 부분이 있다는 건 몰랐는데.
로프군,
전 괜찮으니 걱정하지 마세요.
이렇게 훌륭한 아이가 동시에 둘이나 나타나다니!
네? 벨 할 말이로. 으이.
저쪽의 메카 안에서 뭔가 소리가 나는 것 같은데요?
메카 안에서 동그랗고 온몸이 금빛 찬란한 실루엣이 빼꼼 튀어나오더니 비틀비틀 밖을 향해 움직인다. 역시 안 되는 건가? 저쪽 인간 엄청 약해 보였는데. 예비 기체로는 안 되겠어. 개조할 시간이 너무 부족했다고.
저기, 이쪽에서 엄청 잘 들리니까 그렇게 큰 소리로 말할 필요 없어.
그래, 너무하잖아. 아니, 난 치지 않았어. 저쪽에 꼬맹이는 본체의 힘을 써서 그런 거라고. 인정 못해! 내 조종석에 다른 녀석이 앉다니 정말 더럽기 짝이 없군.
다 들린다고! 게다가 이아스는 엄청 깨끗하거든?
이봐, 내 말을 엿듣는 녀석아. 다른 사람 자리에 앉은 기분은 어때? 설마 내 인디음악 플레이리스트 들었어? 인간 꼬맹이가 그걸 이해할 수나 있나?
인디 음악? 설마 조종석에서 나오던 그 음악들 말하는 거야? 와, 네 음악 취향은 현대문명에서 한 이십 년은 뒤처졌구나.
음, 이 자식 감히 내 취향을 모욕, 이십 년 전 노래를 모욕하다니! 하지만 내가 이십 년 동안 잠들어 있었던 건 어떻게 알았지? 인간의 기술이 벌써 그 정도로 발전한 건가?
그건 그냥 비유일 뿐이야. 너 말인데 속으로 생각하는 걸 일일이 다 입 밖으로 꺼낼 필요는 없어.
이 눈이 지금 감은 눈이잖아. 근데 근데 여기 위에 눈동자 있다고 생각하면 이렇게 이렇게 눈 위로 치켜들고 있는 것 같이 보이지 않아? 이렇게 어 내가 그렇게 어, 오랫동안 어 잠들었다 이런 느낌 들지 않아? 여기 눈알 눈알 눈알이 있다고 생각하면은 이렇게 음.
아, 망상에 빠진 그 친구구나! 어쩐지 방금 싸울 때 메카 안에서 흔들리는 금빛 구체 같은 게 보이더라.
금빛 구체. 이 몸은 인류의 파멸자이자 우주의 궁극적 비밀 황금마신 방부 호웨이님이시다. 왜? 구체 같은 게 아니고 특이한 이름이네.
특이한 이름이네. 호웨이와 네 얼굴의 수염. 분명 무슨 관련이 있겠지.
그런 쓸데없는 말은 넣어두시지.
오...
잠깐만!
에이!
이 메카! 진짜 네가 설계한 거야? 어떻게? 어떤 기술을 쓴 거야? 메카 표면의 금박은 공동에서 수집한 거 맞아?
버릇없는 인간들, 님이라고 부르는 기본 예의도 안 지키면서 내 비밀을 캐내려 하다니.
어머나, 저 아이가 네가 말한 본체 맞지? 만약 네가 진짜 주인이라면 자폭을 막을 방법도 알고 있겠네? 하지만 만약 그냥 망상이라면 널 해체해서 치료하는 수밖에. 하지만 걱정 마. 내가 아주 부드럽게 너를 착한 아이로 개조해줄게.
뭐, 뭐, 마녀, 마녀, 내가 또 저번처럼 쫄 것 같아. 지금 폭발을 막을 방법은 하나뿐이야. 너희가 본체를 순순히 내놓는 거지. 그러면 너에게 살 기회를 줄지 고려해주마.
저기, 말 끊어서 미안한데 이번엔 우리가 이기지 않았나?
그, 그건 이, 이 몸이 기체를 아끼는 마음에 전력을 다하지 않아서 그런 거거든. 좋은 말 할 때 내 말대로 다음번엔 반드시 박살내줄 테니까. 무슨 일인지 몰라도 다행히 본체가 초기화됐어. 어이구 어이구. 본체가 완전한 형태였다면 저 인간들에게서 빼앗기 오긴 아마 힘들었겠지. 이 몸은 참으로 운이 좋구나. 하하하하. 저렇게 큰 소리로 중요한 말을 해야 하는 걸까?
저렇게 큰 소리로 중요한 정보를 떠들다니. 너무 오래 자서 사회성도 퇴화한 걸까?
Oh my god! Oh my god! You're so savage! 방구를 이용해서 나와 싸운 주제에 너무 자만하지 말라고. 비록 넌 본체에 빠르게 적응하고 나와의 싸움에서 우위를 점했고 심지어 메카 자체가 진화할 기미까지 보였지만 비록 너는 나보다 나보다 비록 좋지 않았던 게 단 한 가지도 없었지만 내가 모든 면에서 다 졌지만 그건 다 이 몸이 설계한 프로그램이 본체의 핵심 동력을 보호하고 있어서 그런 거야. 에?
어라? 삐처리해야 하는 욕들이 잔뜩 나올 줄 알았더니 웬일로 칭찬을 잔뜩 하네?
크크, 너 이 자식 비상에너지를 써서라도 본때를 보여줘야겠어.
쪼꼬마, 계속 싸우려고? 남은 에너지로는 공동에서 빠져나가기도 힘들걸.
흥! 앤톤과 벤이 뭐라고 소리치면서 숨 가쁘게 달려온다.
그러니까 말썽을 부리는 게 이 녀석이지? 친구, 함께 맞서 싸우자!
앤톤, 메카 안이 텅 빈 것 같은데?
나 또 폭주 사고인가?
아래 좀 보실래요?
좀 더 아래를 보실래요?
비열하고 오만한 인간들, 방부를 무시한 대가는 반드시 치르게 해주마. 이 몸은 반드시 돌아오겠다. 오웨이가 빠르게 예비 기체로 기어 올라갔다. 이후 엔진에 굉음을 내더니 예비 기체가 사람들의 머리 위를 빠르게 스쳐 지나갔다. 재밌네. 귀엽네. 아주 좋구만. 음. 종말 모드가 개방되었습니다. 이곳에, 아, 이거는, 이건 좀 어려운 모드인가 보다. 오케이, 그럼 우리 일단 여기까지 하고 오늘의 방송을 마쳐볼게요. 한 시간 정도 이거 추가로 미룬 것 같은데, 어, 나머지는 시간이 안 되면 내가 따로 밀고, 시간이 되면 방송에서 밀고 한번 그렇게 해볼게. 되게 재밌다. 귀여웠어. 되게 귀여웠던 것 같아. 그리고 약간의, 약간의 중대 발표라고 해야 되나? 젠존제 발표? 제가 호감도 스토리를 모든 게임에서 같이 하는 편인데 여기는 호감도 스토리가 하루 이틀에 막 다 끝내지 못하는 캐릭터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기다리다 기다리다가 방송에서 할 시간을 막 이틀, 삼 일 연속으로 낼 수는 없을 것 같아가지고 그냥 제가 아이들을 천천히 따로 밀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 호감도 스토리가 너무 궁금하신 분들 계셨을 것 같기는 한데 어쩔 수 없이 그냥 나 혼자 밀라고. 좀 애매하게 편집하기에는 이제 시간도 부족하고 어, 나눠가지고 하기가 너무 힘든 것 같아가지고 음, 그래서 그렇게 따로 하려고요. 너무 같이 보고 싶긴 한데 내가 만약에 보다가 너무 재밌거나 너무 막, 아, 너무 설렌다 이런 거 있으면은 대신에 이제 후일담으로 가지고 와볼게요. 그것이 저의 중대 발표입니다. 젠존제 중대 발표.